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나 염려하잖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제18장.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안녕하세요. 백상욱 목사입니다. 오늘 저녁부터 주일저녁 가정예배, 아빠와 자녀가 함께 드리는 주일저녁 가정예배 아자함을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보물은 뭡니까? 좋은 차입니까? 예쁜 집입니까? 아니면 장롱 속에 있는 보석 반지, 결혼 예물입니까? 여러분의 가정의 진짜 보물은 바로 우리를 위하여 수고하고 애쓰고 밤낮으로 뛰는 아빠가 보물이고, 또 자녀를 잘 돌보고 양육하고 사랑으로 키우는 엄마가 보석이고, 우리 아이들 초롱초롱한 눈망울을 가진 우리 아이들이 보석 아닙니까? 이 모든 보석이 한자리에 모여있는 보석함, 바로 아빠와 자녀가 함께 드리는 저녁 예배, 아자함이야말로 온 가족의 보석함입니다. 여러분의 보물, 보석을 잘 가꾸어서 빛나는 보석이 되도록 주일 저녁 가정예배, 온 가족이 함께하는 아자함을 통해 여러분의 보석이 잘 가꾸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첫 번째 주일 저녁 가정예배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매일 성경 오늘 본 말씀이죠. 이 저녁 가정예배는 온 가족이 함께 보고 있는 매일 성경, 성경 본문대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오늘 3월 14일 주일 저녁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 바로 누가복음 18장의 1절부터 14절 말씀인데요. 누가복음 18장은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기도가 무엇일까요? 어떤 기도가 하나님이 정말 좋아하시는 기도일까요? 우리는 어떻게 기도를 드려야 하는 것일까요? 본문 1절부터 8절 사이에서 예수님께서는 가난하고 어려운 과부가 못된 관원에게 간절히 탄원하는 내용을 비유로 설명해 주면서 기도를 할 때 이 과부처럼 낙심하지 말고 계속 기도해라. 항상 기도하고 끊임없이 기도하라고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이 첫 번째 비유를 통해 가르쳐주신 기도의 내용은요, 기도하다가 응답되지 않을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왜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가 많고, 때로 하나님께서 침묵으로 응답해 주실 때도 있고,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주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해도 낙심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아라. 기도는 늘 드리는 거라는 것과, 또 하나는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줄로 알고 내 뜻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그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결과가 어떤 것이 주어져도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항상 기도해야 되는 것, 그것이 좋은 기도인 것입니다. 두 번째 내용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바리새인과 세리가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여기서 바리새인은 철저히 말씀대로 살고 율법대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가 성전에 올라가서 드린 기도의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저기 있는 죄인인 저 친구와 다르게 저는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지키고 저렇게 잘 지켰습니다 라고 기도를 드렸고, 반면에 죄를 많이 졌던 세리는 하나님, 저는 죄가 많은 사람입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기도했다고 이야기하시면서 이 중에 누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사람이냐, 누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응답됐겠느냐고 물어보시는 거죠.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좋은 기도는 다른 사람이랑 비교하거나 잘난 척하거나 자기가 우쭐대는 것이 아니고, 기도는 좋은 말, 아름다운 말, 멋진 문장으로 잘 해내는 기도가 좋은 기도가 아니고, 좋은 기도는 솔직하게 기도하는 게 가장 좋은 기도라는 거예요. 솔직하되 잘난 척하는 솔직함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자기 마음속에 있는 부끄러운 죄와 자신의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아뢰면서 기도하는 기도. 다시 말하면 자신을 반성하며 드리는 기도. 진실한 반성이 들어있는 기도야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좋은 기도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모든 가족 여러분, 여러분이 모여 가족으로 기도할 때 자기를 돌아보는 솔직하고 정직한 자기 반성을 하는 기도가 여러분의 가정예배를 통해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또 가정예배를 통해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신의 기도 제목을 온 가족에게 아뢰고, 그리고 온 가족은 한 사람 한 사람의 기도 제목을 위하여 진실한 마음으로 항상 열심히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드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여러분의 가족에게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아빠와 자녀가 함께하는 주일 저녁 가정예배를 통해서 온 가정이 더 많이 이야기하고 더 많이 서로 위해서 기도하고 말씀을 함께 나누고 사귀는 하나님의 큰 은혜가 보석처럼 여러분 가운데 빛나는 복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주일 저녁 아빠와 자녀가 한자리에 둘러앉아 온 가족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복된 보석함, 가족 아자함을 시작합니다. 오늘 둘러앉아 이 말씀을 듣고 가정 예배를 드리는 모든 가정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영적 보석이 빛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시며 또 서로 간에 더 깊은 사랑과 나눔과 교제가 깊어지는 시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을 믿음의 가문, 신앙의 명문 가문으로 삼아주셔서 이 가정이 하나님의 복받는 공동체 되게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